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께 죄송하고 죄송하고 너무도 죄송합니다.
그래.
감기에 걸리지 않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었음에도 불구하고 감기가 걸려서 여러분들 이렇게 힘든 시간 내어주셔서 오셨는데 마음에 드는 소리로 여러분들께 노래들을 전달해드리지 못해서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그럴 수도 있죠. 괜찮아.
많이 속상하네요. 예, 다음 공연 더욱더 건강 다 챙겨서 회복해서 제 템포를 찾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찾은 광주에서 여러분들의 진심 어린 응원의 목소리를 듣게 돼서 오히려 제가 여러분께 많은 위로를 받고 갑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콘서트를 준비할 때 이전처럼 이렇게 폭발적인 어떤 그런 모습은 아니어도 이렇게 제가 나름대로 또 나이 먹은 대로 최선을 다해서 노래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는데 오늘 못내 제 자신이 너무 아쉽고 속상하고 또 여러분들도 마음속에 아이고 진짜 이 친구 이제 갔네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서 아직도 안 갔습니다. 아직은 괜찮습니다. 오늘 하루가 여러분들의 일상의 찰나일지라도 위로가 되길 진심으로 바라겠고요. 또 오늘 공연장 입장할 때 혹시 무슨 향 같은 거 못 느끼셨나요? 네, 그 달콤 쌉싸름한 그 향이 네, 제파리 향입니다. 네, 재떨이 향이 아니고요. 또 다음에 또 재떨이 선물해 주신 거 아닌가 모르겠는데 사오지 마세요. 그리고 제가 그 관계자분들이랑 함께 향을 선택해서 만든 집으로 돌아가는 길 향입니다. 오늘 맡으신 이 향기가 후에 또 여러분들 기억 속에 남아서 같이 함께했던 이 소중하고 따뜻한 시간 기억을 되새기길 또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시고 계실 텐데요. 이미 다 알고 계시겠지만 내년 1월 6일 날 제가 워낙 방송 출연을 안 하기 때문에 계속 말씀을 안 드리면 또 잊어버리실까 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내년 1월 6일 날 비긴 어게인 방송이 됩니다. 어찌 매번 이렇게들 좋아하시는지. 네.
예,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아들 방송 나가서 재롱잔치 보는 느낌으로 이렇게 참 좋아하더라고요. 감사하고요. 예, <laughs> 예, 다들 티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실력 있는 후배들과 함께 했습니다. 많은 기대해 주시고 1월 한 달 동안 또 배고프다고 하지 마시고 또 비긴 어게인이 있으니까 또 그거 보시고 또 괜찮으시면 또 제 공연도 보러 오시고 그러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해요. 모발모발. 제가 노래를 할 때마다 <laughs> 참 개그맨인지 가수인지 그리고 힘들었던 순간에도 늘 곁에 계셔 주시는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공연에서 또 매번 함께하는 이 모든 공연들 속에서 든든하게 항상 함께 해주는 우리 멋진 연주팀 여러분들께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시원치가 않은데요? 좀 해주셔야죠. 이렇게 제가 노래할 수 있는 것도 연주팀들이 이렇게 열심히 뒤에서 정말 한 소절 한 소절 너무너무 열심히 연주를 해줘서 제가 도리어 힘을 받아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노래를 해드릴 수 있는 시간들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뒤에 또 안 보이는 곳에서 너무너무 열심히 수고해 주고 계신 음향팀들, 또 제 소속사 가족 여러분들하고 또 시큐리티 스태프분들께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집으로 돌아가는 길 모두 편안하시길 바라겠고요. 또 길이 너무나도 미끄럽고 해서 혹시 들어오실 땐 입장하실 때 넘어지거나 다치신 분 계세요? 괜찮으세요? 예, 가실 때도 날도 어둡고 춥고 하니 조심해서 안전하게 잘 가시기를 마음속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적어요. 다시 한 번만 더. 메리 크리스마스! 갑시다.